선물 있어요.
뭐예요?
꽃.
저 주는 거예요?
네. 예뻐서, 예뻐서.
네.
몇 살이에요?
저요?
또 하나씩
나이 많아요. 몇 살이에요?
일곱 살. 예뻐서 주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아, 그래요? 이거 혹시 영상으로
어떡해.
허락해줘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선물 있어요.
아.
예뻐서 주고 싶었어요.
어떤 거 와서 쫓아나왔어요.
어. 사랑해요.
선물 있어요.
진짜로? 와, 고마워요. 진짜? 진짜 가져도 돼요?
사진 찍, 사진 찍어도 돼요? 하나, 둘, 셋.
고마워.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어떡해.
아유, 선물 있어요. 선물 있어요.
어떤 건데요? 진짜요? 아, 감사해요. 선물 줄까요? 사줄까요? 뭐? 안 사줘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림자 가져도 돼요? 사진 한번 찍을래요? 저 오늘 생일이거든요. 감사해요.
선물 있어요.
이거 뭐야?
선물.
갑자기 선물 왜 주지? 누가 주는 거야?
저 누가 주는
저가, 저가.
이거 왜 주는 거야?
주고 싶어서.
진짜 왜 줘도 돼?
예뻐서 주고 싶어요.
우와, 대박. 고마워. 이거 왜 주는 거야?
진짜 왜 주는 거야?
예뻐서. 안녕히 계세요. 아, 무서워.
가져가.
안녕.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선물 있어요.
아, 뭐예요?
너무 많이 왔어.
이거 저 왜, 왜 주는 거예요? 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어, 어떡해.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너무 어디서 왔어요?
몰라요.
어디 가요? 이거 엄마는 어디 있어요? 여기서 뭐 해요?
몰라요. 꽃 나눠주고 있어요.
이거를요? 감사해요. 오늘 어떡해.
예뻐서 주고 싶었어요.
아, 누나 뭐 줄 게 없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괜찮아요.
너무 고마워. 어떡해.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어, 커피다!
조금이래요. 어, 감사합니다. 아까 아무도 못 줘가지고 초코우유 먹고 힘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가볼게요. 아니 막 애기가 너무 마음에 걸려. 초코우유 맛있게 먹어.
어머, 누나가 초코우유 주셨어. 감사합니다. 빠빠.
빠빠이. 누나, 준 선물이 있어요.
선물이요? 무슨 선물? 왜 주는 거예요?
누나가 예뻐서 주는
아, 진짜요? 고마워요. 저 가져가세요? 진짜요?
네.
아, 고마워.
네요. 누나, 제가 준 선물이 있어요.
가져야 돼? 왜? 나 뭐 줄까? 괜찮아? 아, 고마워. 고마워. 진짜 괜찮아?
네.
어, 저 주는 거야? 근데?
네.
그래? 왜 주는 거야?
누나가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제가 준 선물이 있어요.
어, 진짜요? 뭔데요? 어, 뭐야? 어, 뭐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거 그냥 저 주는 거예요? 아, 진짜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나 뭐 줄 거 없나? 어, 난 뭐 줄 거 없나? 아, 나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좋아해요? <laughs> 괜찮아요? 이거 먹을래요? 아, 괜찮아요? 우와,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고마워.
아, 제가 준 선물이 있어요.
아, 진짜요? 받아도 돼요? 진짜?
어, 너무 좋아. 부러워. 너무 부러워요. 이거 고마워요. 혹시 연필 좋아해요? 나 연필을, 연필이라도 주고 싶은데. 이거 연필 선물이에요. 고마워요. 이거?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제가 준 선물이 있어요.
뭐예요? 아, 이거 왜, 왜 주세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엄마는 어디 있어요?
엄마 잠깐 어디 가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언제 오시는데요?
엄마 금방 오실 거예요.
엄마 오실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로? 전화번호 알아요? 엄마 전화번호?
알아요.
알아요? 전화해보셨어요? 혹시 전화? 어, 마스크는 안 쓰고 마스크 없어요? 안 가지고 왔어요? 엄마 사셨어요? 코로나 걸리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엄마가 이거 사오시니까 조금만 알죠? 조금만 이렇게 잠깐 이거 이상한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맛있는 거 사준다고 따라가면
누나, 그 선물이 있어요.
이거 왜 갖고 있어요? 하는 거야?
의자예요.
근데 왜
예뻐서 주는 거예요.
네!
엄마 어딨어?
걱정하지
엄마 안 데리고 갔어요? 엄마 여기 있으래요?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엄마 번호 알아요? 엄마, 엄마 어- 어딘지 알죠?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근데 엄마 어딨어요?
안 하셔도 돼요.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아, 걱정 안 돼?
갔다 갔어.
언제까지 여기 있어요? 엄마 언제 오는 거야?
모르겠어요.
그 누나들이 저기 갔다가 나오 있어?
예뻐서 주는 거예요. 누나, 나 혹시 동생인데
뭐예요?
장미꽃이요.
이거 주는 거예요?
네.
왜 줘요, 누나를?
그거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네.
어, 고마워요.
응.
그냥 주는 거예요?
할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사탕이에요.
고마워요.
응?
선물 줄게요. 고마워요.
누나! 이거 이뻐서 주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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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저기 숨어있어요.
아, 주는 거예요? 진짜로?
누나! 내가 두 개 했는데.
지금 언니 현금이 없어서 미안해요.
조금 어때서 공짜예요.
아, 공짜예요? 아, 고마워.
잠깐 누나.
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우와. 예뻐서 주는 거예요.
네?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거, 어? 누나! 나 할 얘기가 있어. 이거 주는 거야.
어?
이거 주는 거예요.
나 준다고?
응.
왜?
그거 선물이에요.
내가, 내가 버릴까? 어. 선물이라고?
응. 네.
고마워. 미안, 고마워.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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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어, 진짜 괜찮아. 언니는 괜찮아요.
이거 공짜예요.
애기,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공짜인데요?
어, 진짜? 어, 어, 감사합니다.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이고, 고마워요. 너가 더 예뻐. <laughs>
너무 귀엽다. 어이구.
나도 좀
감사합니다.
애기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애기 엄마 어딨어? 아, 여기.
엄마 여기요. 언니! 언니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언니 주는 선물이 있어요.
네.
선물이에요?
아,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고마워.
주는 거야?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까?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까?
응.
엄마는?
엄마?
응.
응.
여기 있어? 고마워. 고마워.
네.
<laughs> 언니 맛있는 거 사줄까? 여기, 여기서 맛있는 거 사줄까? 괜찮아? 고마워.
언니! 언니! 근데 예뻐서 주는 선물 있어요.
괜찮아.
이거 공짜인가요?
어? 아니, 안 줘도 되는데? 왜, 왜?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진짜? 어, 고마워.
야, 야, 야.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아, 진짜요? 아이고.
왜, 왜, 왜 주는 거야?
너무 예쁘다.
나 받아도 되는 거야?
고마워요. 어, 기분이 너무 좋아. 고마워요. 어머나, 천사 같아. 고마워요. 조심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왜, 유라 뭐라고?
삼촌 사랑해.
뭐라고?
삼촌한테 꽃 주고 싶어.
나한테 꽃 주고 싶어?
네.
왜?
삼촌 좋아.
나 좋아? 고마워 유라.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진짜? 애기 주는데? 애기가 왜 주는 거야? 받아도 돼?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진짜? <laughs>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 고마워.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laughs> 귀여워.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자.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왜, 왜 주는 거예요?
언니 예뻐서 주는 선물이에요.
언니가 더 예뻐. 아, 아니, 줄게 없네.
괜찮아요. 언니 빠이빠이. 언니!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어? 어? 고마워요. 왜?
엄마, 언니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마워요.
엄마 어디예요?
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서율.
가율?
서율.
서율. 아, 고마워요. 너무 반가워요.
언니, 예뻐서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에이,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닌데요? 언니한테 주는 선물인데요.
너무 귀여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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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왜?
아니, 애기가 꽃을.
어, 어. 어? 애기가 꽃을 줬어? 아니, 이거 너 가져가.
아이고, 너무 귀여워.
왜, 왜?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엄마 어딨어, 엄마. 어, 어, 엄마랑 있어.
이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귀여워.
이거 예뻐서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네.
왜요? 누나 오늘 생일인데 선물 고마워요.
케이크도 먹어야죠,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오늘 먹었어요.
난 지금 케이크 안 먹어.
잘 가, 고마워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진짜요?
네.
사진 찍어도 돼?
네.
어, 어떡해, 너무 고마운데? 정말이야?
네.
어, 가도 되는 거야?
네.
누나 받아도 되는 거야?
네.
어디가?
아니, 엄마, 엄마 보러!
엄마 뭐라? 잘 가.
이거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예뻐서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저 주는 거예요?
네.
진짜?
네.
고마워요.
누나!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아, 얼마야?
얼마예요?
그냥, 그냥 갖고 가요. 그냥
아니야, 돈 안 냈는데 갖고 가면 어떡해. 아니야.
갖고 가요.
진짜 갖고 가요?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되겠네?
사진, 사진만 찍어주세요.
사진.
누나, 이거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누나 정말 주는 거예요. 이거 젓가락이요.
이거요?
네. 네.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어디가, 어디가 보세요?
어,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축하해요. 근데 엄마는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집에 있는데.
아, 그래요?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
응, 집에 가 있는데.
이거 나 주는 거야? 나 분홍색으로 주면 안 돼? 분홍색으로 주면 안 돼요?
네.
고마워요. 아, 귀여워. 고마워.
네.
근데 혼자 나와 있어도 돼? 생일이라고 주는 거야?
네.
고마워요.
누나, 누나 생일이에요?
생일 아니야, 나는. 고마워.
네.
안녕.
그럼 엄마 부르세요, 엄마요.
뭐라고요?
엄마 불어요. 예뻐서 노는 거예요. 예뻐서 노는 거예요. 네. 네.
예쁘니까 주는 거예요.
예뻐서 노는 거예요. 예뻐서 노는 거예요. 꽃이에요, 꽃.
어디가 있어? 엄마는
나 집에서 살아요.
뭐지 이거?
어, 예뻐서 노는 거예요.
아, 네?
예뻐서 노는 거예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라도 먹어요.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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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감... 이거 쿠키요? 이거 쿠키 드실래요?
네, 나 고기도 좋아해요.
아, 이거 좋아요. 이거 학교에서 받은 거라서. 네.
아, 맛있겠다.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얼굴이 없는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